자, 종목 살펴봅니다. GS건설입니다. 오늘 뚜렷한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바닥권을 안정적으로 다져가고 있고, 현재 흐름으로 봐서는 뭐 쌍바닥이라고 할 수는 없는 것 같고, 어쨌든 다중바닥세를 형성하면서 22평과 또 단기 2평 저항들에 대한 지지를 지금 확보하게 되면서 적어도 횡보 구간에 돌입했고, 단기적인 흐름은 약간의 우상향세를 좀 보이고도 있고요. 또 기존 단기 박스 저항을 좀 돌파하는 듯한 모습도 나타나고는 있어서 굉장히 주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관련한 이슈도 있기 때문에 체크를 해보고 대응법도 간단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GS건설입니다. GS건설, 자이로 굉장히 유명한 기업입니다. GS건설이고요. 또 많이들 아시는 브랜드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시가총액 2조 정도를 기록 중인 기업이죠. 지금 약간 번외 얘기기는 한데, 사담이기는 합니다만, 그 GS건설이 이제 하나의 지표 중에 하나이기도 한 게 청담자이 뭐 이런 거를 들어보셨을 텐데, 청담자이의 가격이 어떠냐에 따라서 결국 우리나라 부동산의 판도가 좀 눈에 확 띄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브랜드 파워가 어마무시하다라고도 볼 수 있죠. 자, GS건설 같은 경우 토목건설 사업을 영위 중이고, 건축, 주택, 또 산업플랜트 등의 다양한 공사 사업을 영위 중인 기업입니다. 자, GS건설 현재 이슈되는 내용이 뉴스로는 딱 나와 있진 않지만 현재 뭐 브랜드 조사에서 GS건설이 1등을 했다, 네, 2년 연속으로 1등 했다라는 내용도 나와 있죠. 여러 가지 내용이 있고, 뭐 AI 내용도 좀 있네요. 해가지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겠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강하게 반영이 되고 있지는 않지만 아무래도 뭐 사우디에서 이제 빈살만 왕세자의 방한 소식도 있고요. 방한이 됐을 때 네옴시티라든지 아니면은 뭐 간접적이나마 이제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전쟁이 이제 끝나가는 수순이죠. 헤르손에서 러시아가 철수를 했기 때문에 이에 따른 기대감 등 반영이 될 만한 상황입니다만, 이게 직접적으로 연결성이 있을까라는 데는 question mark 붙기 때문에 또 기업의 규모를 감안했을 때 그게 얼마나 이슈가 되겠나라고 보여지다 보니까 기업의 가치가 강하게 반영이 되지 못하고 있고 주가도 비교적 횡보를 좀 이어갑니다. 근데 제가 이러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근데 지금 그래도 GS건설이 얼마나 저렴한 상태인가를 보게 되면요.
기업의 미래 기대 영업이익이 8천억 정도 됩니다. 지금 6천억 되니까 뭐 8천억이나 6천억이나 크게 다르진 않겠죠. 그런다라고 치면 기업 가치는 보통 기대 영업이익 곱하기 10배 정도의 multiple PER을 곱해줘가지고 기업 가치를 추산합니다. 여기에 유망산업 섹터에 해당이 되면 20배의 multiple을 부여하게 되는데 건설업이니까 5배만 부여한다라고 가정을 해도 4조는 나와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GS건설의 시가총액이 4조 이상이 나오고 있는가 라고 보면 아니라는 거죠. 2조를 기록하고 있다. 10배 multiple을 줬을 때는 8조가 나와야 되는데 2조를 기록한다 라는 거는 4배, 2배에서 4배 정도의 추가 상승 여력이 존재하는 거고, 아무리 건설업의 PER이 낮다라고 가정해도 좀 어마어마하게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는 거죠. 이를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이게 얼마나 저평가되어 있는 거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여러분들께서 A라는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1억입니다. 이게 1억인데 이 아파트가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은 지금 PER이 거의 뭐 2배수 뭐 이렇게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간단히 얘기를 드리면 월세가 1년에 5천만 원이 지금 나오고 있다 라고 할 수가 있는 상황인 거예요. 이게 말이 되냐는 거죠. 1억짜리 아파트인데 월세가 지금 5천만 원이 나온다? 1년에? 그럼 2년이면은 본전 뽑는 거잖아요. 그만큼 지금 저렴한 가치를 GS건설이 지니고 있다 라는 부분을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장기적 차트 관점으로 봤을 때도 많이 밀려 있거든요. 이거는 시간의 문제일 뿐 결국에는 다시 이 4만원대, 5만원대까지 회복을 한다 라는 거고, 다만 그 시간의 기다림이 좀 지루하겠죠. 네, 어쨌든 2배에서 4배 정도까지 저평가되어 있는 GS건설이면 분명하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일봉 기준 현재 22평 라인을 드릴 수도 있긴 한데 20,500원 종가 기준 손절 대응 드리고요. 그러지 않으면 부분 담아서 길게 가져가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